네.
완호 형이랑 같이 했다 방송.
뭐.
볼래?
네.
완호 형이랑 같이 했다 방송.
뭐.
볼래? 우리 형이랑 어제 나 방송했어. <laughs>
1승부터 연출가시네요. 오집니다.
1승부터 연출가래. 아유, 백한이 1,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형이랑 방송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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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나와. 토 나와. 어, 어. 아, 왜 안 맞아?
이제 1승인데 왜 이렇게 힘드냐. 지켜보고 있대. 완호 형 왔다.
오.
완호 형! 형 언제 왔어요? 안녕하세요. 여긴가?
오케이.
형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졌다. 완호 형, 우리 형한테 인사했어요.
어, 아, 토 나와, 진짜, 씨.
예의 바르지. 또 예의하면 또 나 아니겠어?
오.
오!
그냥 10,000원 드리고 싶어지는
아!
아, <laughs> 느낌적인 느낌.
느낌적인 느낌.
어이, 감사합니다, 챌린지. 아이, 지금 저거 까고 있던 거 아니었습니까? 저 뭐지? 뭐였지? 메추리알 까고 있던 거 아니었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원우 형, 인사, 빨리! 인사!
인사 오지게 좀 박아봐.
인사! 아!
아, 씨, 깜짝이야, 씨.
원우 형, 원우 형 감사합니다. <laughs> 완호 형 때문에 10,000원 받았다. 완호 형 좀 작아지자. 리삼 옆에 있어요.
아, 좋아.
뒤 옆에 있어. 여기, 여기.
<laughs>
<laughs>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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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머리 그냥, 이게 어딨어, 머리 어딨어. 머리 그냥, 씨, 아우.
100개
아, 삼촌님, 감사합니다.
삼촌의 노예님, 100개 감사합니다.
제가 이게 승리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꿀잼.
완호 형 가자.
<laughs> 개새끼야!
완호 형 가자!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 씨, 이래, 씨.
이래, 이 새끼야! 이래, 이 좋았어. 리액션 좋았다. 만두죠! <laughs> 좋았어. 이랬습니다. 완호 형 빨리 움직여!
좋았어. 잘 움직였다. 들어가.
<laughs> 아, 퇴근 오셨다.
퇴근했어요. 완호 형 퇴근했습니다.
삶을 던지는 게스트, 반복했습니다.
<laughs> 삶을 던졌어. 그치? 완호 형이 그랬어. 형, 완호 형이 나한테 그랬어. 야, 정중아, 어그로를 끌어야지. 내 사진 써도 돼. 이랬는데 쓰니까 막 뭐라고 하네. 아, 써도 돼요. 완호 형 써도 됩니다. 완호 형이 많이 하려고 그랬어. 야, 어그로지.
와.
내 사진 써도 돼. 이랬어요. 아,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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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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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아우!
봤습니까?
오졌다. 오면은 문이 안 열어줘야 되겠다. <laughs> 이거 진짜 맞을 각인데 이거? <laughs> 오면은 문 안 열어줘야 되겠네.
이제 열면 안 돼요.
열면 안 돼.
혹시 모르니까, 이중 잠금하죠.
아, 알았어. 이 문도 잠가야 돼.
예. 이 새끼.
랑카페님 2,500원 감사합니다. 오, 3단 길이. 오, 뭐 누워있어도 맞네? 카운터.
아, 좋아, 좋아, 좋아.
잘해. 잘해. 컨텐츠 오져버렸다. <laughs> 우리 형 내가 어제 이용했다고. 리삼님 오늘 잘생겼다고요? 아, 그럴 리가.
뭐라고요? 아!
야, 잘생겼다니까 지잖아.
아니, <laughs> 그 말이 아닌데?
아, 그거 아니야?
그 말이 아닌데?
오. 피커브 양잡? 풀 것 같은데? 오우, 씨. 대시에 스캐닝했어. 오! 3단 길이!
강당길이?
3단 길이!
이거구나.
빰빰. 오, 잘하는데?
아, 좋아.
10승 할 수 있습니까?
아, 이제 3승이야? 한 5승 한 것 같은데 이제 3승이야?
<laughs> 이제 3승이야. 안녕하세요. 다음 팟은 이모티콘이 귀엽더라.
예, 좀 귀여워요.
뭐야, 가게네. 자꾸 이게 저기 밖에 그 계단 소리 막 들리는데 완호 형 온 거 같아서 무섭다.
아, 그게 들려요? 나 안 들리는데?
철 소리 막.
오씨!
연승을 해봤어야 알지 이제 시작입니다.
오이씨!
아, 연승을 해봤어야지. <laughs> 백가님 1,000원 감사합니다.
아이씨!
그래. 저 이모티콘 귀여워. 다음 팟은 이모티콘이 진짜 귀엽더라.
저기 화면에는 되게 작게 나온다, 이모티콘.
오케이, 좋아. 아, 그러네요.
게스트 오면은 매일 이런, 예, 맨날 이래요. 이래가지고 애들이 맨날 온다 그래. 형, 오늘 가도 돼요?
아.
이러고. 조만간 다음 주쯤에 아마 보이 올 수도 있고, 춘래도 올 수 있고. 어? 다음 판 진짜 100명 각이네?
오. <laughs> 오.
오, 다음 판 왜 이렇게 많이 늘었대, 갑자기?
아, 잠깐. 아, 파스님들 감사합니다.
파타!
파타.
파타! 진짜 다음 팟은, 다음 팟이 아니다. 카카오 팟은 그거밖에 안 받네. 그린 게임랜드.
백대쉬 오지기 잘하네.
리치 핫장이 제일 커요. 저건 안 나오네?
아, 좋아.
아, 저런 이모티콘이랑은 안 나오는구나. 팡! 오, 야, 왜 이렇게 잘하냐, 너 또, 갑자기?
원래 잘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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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너 완호 형이 있으면 못하는구나.
저 잡았잖아. 이 존망.
그래, 뭐, 아직 제 방송에서는 지금, 아직까지는 트위치가 짱이지. 근데 왜 광탈하셨어요?
로우 했어요.
어?
로우 했어요.
로우 했대요.
아우.
로우가 패배 원인입니까?
네. 그거밖에 말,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설마? 아, 이거 죽진 않는데, 이지 걸리겠지? 빵! 어?
아, 씨.
아, 이것도 거짓말처럼 이 방송 천재가 이게 또 지는 거 아니야?
아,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진정해.
진정해, 침착해라. 제가 내일부터 한 금요일까지 방송을 진짜 못하는데, 그래가지고 오늘 새벽 4시인가 5시까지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얘가 일찍 왔어요. 한 4시인가? 그때 왔는데,
난 이럴 줄 몰랐지.
야, 리삼, 나 이따가 한 4, 5시에 끌 건데 너 어떻게 할래? 그러니까, 전 상관없는데. 야, 지금 키자고? 그러니까, 저 괜찮은데? 이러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지금 켰어요. 원래 저녁에 킬라 그랬는데.
아니, 근데 저 4시까지 하라고 할 줄은 몰랐지.
근데 너 가능하다며.
<laughs> 아니, 와서 말했잖아요.
12시간 가능하다며.
<laughs> 네. 도찐개찐인데.
그러니까 50분 100분도.
아니, 제가 잘생겼다는 말은 아니거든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얘랑 나랑 거기서 거기야. <laughs> 근데 얘는 나보고 못생겼대. 뭐가 하자는 거야, 이 새끼 이러고.
진짜 이런 걸 진짜 띵밥 싸움이지, 띵밥 싸움. 대가리? 방금 정색이었어요? 야, 이 사람 되게 잘한다. 움직임 보소? 잘하는데? 이분 키가 130인가?
어우, 씨, 아.
야, 카운터네. 이런 게 생겼네?
아, 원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생긴 거 아니면 원래 있었어?
원래 있어요.
아, 그래?
예, 막히면 떠요, 저거. 스턴 걸리고.
아, 소주와 닭발리. 이모티콘 보소. 안녕하세요. 카이야!
좋았어. 아직 4승입니다, 여러분.
아씨. 아씨.
저기요? 저기요?
오씨, 어떻게 알았지?
저기요? 저기요? 아, 이거 끝났네. 야슈라면 해야 되겠다.
왜 끝났다고 생각하는 거지? 아씨.
응, 머리 잘랐어.
아씨.
오늘 왁스 좀 발랐는데 어제 배를 먹었다고 해가지고 <laughs> 왁스 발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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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씨. 아씨. 안 돼, 안 돼.
이럴 줄 알았다.
안 돼.
10승 못해. 아. 연승을 한 적이 없어. 10연승을 한 적이 없다. 한 적이 없어.
아씨.
끝이 보입니다. 야슈님 손 풀고 준비하세요.
아직 안 끝났다.
아직 안 끝났다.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이제 시작이다.
최고 기록이 4승이에요. 4승. 나머지는 다 이게 주워서 해.
저 무릎하고 퉁친.
오, 나 또 맞았어.
아이씨.
저 막으면 끝냈나?
예.
빵빵. 이기마? 오, 오.
벽 어디야? 아, 좋아.
오!
오케이, 왔어.
오! 가나요? 가나요? 패배 위기. 씨, 뛰어야 돼. 또, 이 사람 자꾸 맞은다면 개기네? 오! 아, 바닥 안 들어갔어.
오케이.
오, 야, 이겼어.
접니다. 여러분, 오늘 웃음기 싹 뺀 리삼입니다, 오늘.
야, 오늘 리삼. 웃음기가 싹 빠졌고.
아우. 안 돼, 신기루.
근데 이렇게 하고 또 9승에서 지면 또 방송 천재지.
아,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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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리삼님 왕하던 사람인가요? 네, 맞아요. 노잼. 핵노잼. <laughs> 불편. <laughs> 불편하대.
아이씨.
불편하대, 여러분. <laughs> 불편. 9연승에서 지면 진짜 방송 천재지. 그러면 진짜 영상 따기도 힘들겠다. 빠방. 덩, 덩. 따라라라라라. 이거 잘 쓴다. 나 이거 안 쓰는데. 다른 걸로 같은데?
형 스틱이 좋아서 그래요.
아, 역시.
<laughs>
내꺼. 네, 알겠습니다, 야슈틀라님.
아, 예, 아, 스틱 존나 구리네.
뭐야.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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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 새끼가. 리삼님 보고 왕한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요?
리삼 보고 왕했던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유.
왕한 사람 별로 없어.
별로 없죠?
그러니까 카즈미 하시는 분이 맞으면 자꾸 개기는데 와류겐
아, 형님?
이키마스.
아우, 씨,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좋아. 가자.
아, 미안합니다.
호프님 네, 머리 잘랐어요. 베레모처럼 잘랐습니다.
아우씨, 왜 안 개기지?
아, 오케이랑 오, 또 개긴다. 빠밤.
아우씨.
땡. 과연?
어디 갔지? <laughs> 어디 갔지?
땅, 빵빵, 이키마스. 오, 잘 갉아먹는다. 이제 무리해서 크게 지르지 않겠지?
야.
뭐야? 벽.
어? 아, 씨, 아, 씨.
아, 늦게 점프했나봐. 아. 사신 닮았다고요? <laughs> 각신이는 하현우, 또 누구지? 몇 명 있었는데? 조석 몇 개 있었는데 얘는 사신 닮았다네?
뭐? 사신?
사신이 더 못생긴 거 아니야, 그럼?
아.
그냥 벽컴 했으면 안 죽었어요.
생수 아저씨 나중에 로우 차지 팁 좀 알려줘요. 로우 건드려 보려는데 글로만 읽을라니까 이해가 잘 안 가네요.
아, 차지하는 법 알려달래.
차지.
알겠습니다. 차지는 저도 할 줄 아니까 이따 알려드릴게요.
예. 저는 야매여가지고.
나도 야매야.
어?
저 막 흔들어, 나.
나도인데?
집중 안 해. 승리 위기. 하단. 또 안기기고. 1, 2, 3, 4. 카운터. 자꾸 카운터가 나는 이유가 있죠?
안 돼, 안 돼!
스턴. 빵빵. 이키마스. 하단.
안 돼, 안 돼.
테이야! 이거 끝나나요? 이제 저 사람 지른다, 이제. 지를 수밖에 없어. 이길라면.
세이 하겠지. 오. 안 돼, 안 돼. 이긴다. 이기고 싶다. 아! 안 돼! 아, 씨, 아, 씨.
이거네.
아, 씨, 진짜, 씨, 씨.
역시, <laughs> 역시래, 역시.
아, 씨.